오케이, 나이스. 아, good 슛. 아, <laughs> 나이스 골. 자, 골키퍼 한 번 더 이어갈게요. 한 번 더 이어가겠습니다. 아, 자, 터치, 터치. 오케이. 오케이, good. 마무리까지 가야 돼요. 아, 나이스 골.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오케이, good. 수비, 수비 good. 아, 나이스 컷. 자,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자, 까지 좋았어요. 오케이, 아, 나이스 패스. 오케이. 자, 패스 good. 아, 자까지. 나이스. 아, 고마워리. 자, 고마워리, 고마워리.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애들 막 길자리 막
어이. 오케이. 아, nice 킥. 오케이. 예, 패스 good. 아, nice 킥, nice 킥, nice 킥. 아, 슛. 어! 아하, nice, nice. 자, 화이트 볼 진행할게요, 화이트 볼. 그리고, 자, 갑시다. 아이. Nice. 잠깐만. 오이. 오케이. Good. 아, nice, nice. 예, good. Nice. 자, 다음 아웃 때문에 양팀 골키퍼 교대할게요. 자, 받아줘요, 받아줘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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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좋아요. Nice, nice. 자, 종료 3분 남았습니다. 3분. 오케이, nice 킥.
자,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자, 양팀 키퍼 교대하겠습니다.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어이, good. 어이, 자, 나이스 볼. 자, 골키퍼 한 번 더 이어갈게요. 자, 종료 2분 남았습니다. 2분. 아, 잘 봤어요. <clears throat> 예, 패스 good. 아, 잘했다. Nice. Good 마무리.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나이스 골. 자, 골키퍼 이어갈게요. 자, 종료 1분 남았습니다. 1분. 나이스. 자, good 마무리. 자, 골키퍼 그대로 마지막 공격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 자, 다음 아웃 되면 골키퍼 종료하겠습니다. 자, 쿼터 종료할게요.